글을 읽을 때는 그냥 눈으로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단락마다 이 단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라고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는 게 필요합니다. 바로 그 답이 중심 문장입니다. 중심 문장은 단락의 핵심 아이디어를 담고 있어서 다른 문장들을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지요. 보통은 단락의 첫 문장에 나오지만 때로는 마지막에 제시되기도 합니다. 중심 문장을 잘 찾으려면 몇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첫째, 단락을 읽으면서 단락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가 무엇인지 계속 스스로 질문하는 것입니다. 둘째, 특히 중요한 것은, 핵심은, 요점은 등과 같은 신호 단어들을 눈여겨보는 것입니다. 셋째, 단락 안의 모든 문장들이 공유하는 공통된 아이디어를 찾는 것입니다. 넷째, 단락의 처음이나 끝에서 핵심을 정리해주는 문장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내가 만든 질문에 대한 답을 주는 문장인지 점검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단락에는 중심 문장을 뒷받침하는 보조 문장들이 있습니다. 보조 문장들은 중심 문장을 좀 더 구체적이고 풍부하게 설명해 주는데 크게 다섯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째, 예시를 들어 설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유동물의 정의를 설명하면서 인간, 고래, 박쥐 같은 사례를 드는 방식입니다. 둘째, 단계를 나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둘째, 셋째처럼 절차나 순서를 보여주는 경우지요. 셋째, 특징을 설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대상의 성격이나 성질을 형용사, 부사로 묘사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키츠의 시를 설명할 때 풍요롭고 심미적이다, 구체적이다, 심오하다라고 표현하는 식이죠. 넷째, 원인을 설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밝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반사회적 행동의 원인을 설명할 때 가정환경, 사회적 요인, 심리학적 요인으로 설명하는 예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다섯째, 결과를 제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의 결과로 무엇이 나타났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일 차 세계대전의 결과를 설명할 때 경제적 파탄, 독재자의 등장, 증오 등의 결과가 확산된 것을 예로 드는 것처럼요. 중심 문장과 보조 문장을 효과적으로 정리하려면 표시하면서 읽는 것이 좋아요. 중심 문장은 두 줄로 밑줄, 보조 문장은 한 줄 밑줄이나 형광펜 색깔을 달리해서 구분하면 나중에 복습할 때 훨씬 빠르고 쉽게 내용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